집중력과 긴장 완화, 스트레스 감소를 요하는 수험생 및 학생. 카테킨 성분은 알파파를 증가시켜서 집중력과 긴장감 완화로 스트레스를 낮춰줍니다. 다양한 다이어트 실패를 경험한 여성분들께 권합니다. 카테킨 성분은 항산화 효과와 체내 중금속 배출, 체지방 감소와 콜레스테롤 분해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줄 건강한 간식과 음료를 찾는 부모님들. 맛차와 우유를 섞으면 맛차라떼, 맛차와 아이스크림 섞으면 맛차 아이스크림. 비싼 간식을 집에서 저렴하게 만들어 드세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주름에 민감해지는 30, 40대 주부들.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외에도 맛차가 몸속에 독소를 배출해 피부를 맑게 해줍니다.
네, 이토 한방 제약의 콜라겐 히알루론산 맛차 만나보고 계신데요.
네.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을지 지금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요, 수험생분들 좀 고생 많으셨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앞으로도 또 이제 공부할 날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험생분들은 정말 좋다고 하는데, 이 바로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 좋은 알파파 이제 성분, 이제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제 집중력에도 도움이 되고요. 또 이 스트레스를 또 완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공부할 때도 막 스트레스 받잖아요.
네.
그럴 때 또 한 잔 딱 먹어주면 또 이런 완화가 된다는 거죠.
그쵸. 네, 거기다가 사실 전 여자지 않습니까?
네.
여자들은 항상 피부 고민, 이 체중 고민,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네.
근데 체지방 감소에 효과가 줍니다.
이야.
얼마 전에도 이 종편 채널에서 한 분이 이 녹차의 카테킨 성분을 12주간 꾸준히 드셨더니요.
네. 네.
체지방이 2.3kg나 감소가 됐어요.
이야, 정말 대단하네요.
그쵸. 운동 진짜 열심히 죽어라 해도 빠지기 너무 힘든데 체지방이 2.3kg나.
마시기만 했는데도.
그럼요.
그리고 저는요, 저희 어머님들, 우리 자녀분들한테 어떤 간식을 사줄지 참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네. 네.
또 이게 건강에 좋은 간식들은 비쌉니다.
비싸요, 비싸요.
네, 맞아요.
네.
요즘 말차로 만드는 간식들도 참 많습니다. 말차 라떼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말차 아이스크림도 있을 건데 가격대가 너무 비싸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말차 이 콜라겐 히알루론산 말차를 그냥 우유에다가,
아이스크림이나 요플레나 우유에 넣으시면 돼요.
그쵸. 그렇게 하면 이제 간단하게 그리고 싸게 이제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 건강 간식으로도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녹차 라떼, 뭐 녹차 아이스크림 많이 팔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좀 써요. 네, 그래서 저희 신랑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희 맛차는 좀 달달합니다. 그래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쵸.
한 번 드셔보시면 아마 계속 드시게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저는 저희 이제 제가 결혼을 했으니까 뭐 시부모님이라든지 저희 친정엄마라든지 아무래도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 선물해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쵸.
왜냐면 콜라겐 들어있죠. 히알루론산 들어있죠. 좋다는 거는 정말 초등학생도 알 거예요. 콜라겐이 피부에 좋다는 거.
<laughs> 그쵸.
<laughs> 진짜. 근데 그 성분이 정말 함유량도 너무 많이 들어있고 몸속에 왜 독소를 빼준다고 하죠.
네.
그래서 녹차 뭐 디톡스를 위해서도 많이 드실 텐데 그 성분까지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맛도 좋죠.
맞습니다. 네.
건강에 좋아요.
네.
독소 빼줘요. 피부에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안 먹을 이유가 없다니까요, 진짜.
<laughs> 그니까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이 기회 놓치실 건가요?
네. 놓치면 안 되죠.
그쵸.
네.
오늘요, 콜라겐 히알루론산 맛차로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